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입니다. 자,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것은 말도 안 되게 이 도를 넘은 집회입니다. 집회. 이 민주노총, 한국노총 할 것 없이 이런 노조들의 이 무분별한 집회들을 보면 사실 이제 처음에는 막 응원을 해줬어. 아, 그래, 너희들 뭐 노동운동 하는데 우리가 뭐 돈은 못 주더라도 응원은 해줄게. 뭐 노동자들이니까, 우리 다 노동자들이니까, 직장인이고 뭐 그러니까 자 힘내, 막 응원을 해줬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집회가 좀 더 과격하고 이상하게 우리 생활을 자꾸 불편하게 하는 집회들이 있어. 뭐야 이거. 응원해줬더니 우리를 좀 더 불편하게 하네? 우리가 볼모가 된 건가 지금? 국민들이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주말 낮에 도심 한복판에서 거의 매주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말하면 그 노조, 그 노동자들이 현장에는 안 있고 집회에 와 있다는 겁니다. 주말 내내 그렇게 집회에 나서면 평일에는 피곤해서 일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일 쉬는 사람도 많을 테고 현장에 분명히 노동과 관련된 지장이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래도 그들의 노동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된다면 저는 박수라도 치겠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나오는 주장이나 기치 이런 것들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무슨 노동의 어떤 부분을 개선해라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윤석열 정권 퇴진이야. <laughs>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이게 그냥 손팻말에 다 적혀 있지 않습니까? 노동 집회 맞아? 이게 무슨 야당의 집회인지 노동자들의 집회인지 알 수가 없는 정치적인 팻말들이 너무나도 많고 거의 그런 주장들로 이 집회가 메워져 있어요. 집회 내용들이. 그런 집회를 매주 국민들이 쉬는 날에 국민들을 볼모로 현장 집회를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현장에 나오는 사람들은 얼마나 또 피곤하겠어요. 그 노동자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또 일하고 또 평일 야간 집회도 있잖아요. 그러면 일을 못하고 집회를 일처럼 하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억지로 끌려나와가지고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집회에 대한 개념보다는 그냥 야외에 나와 있다는 개념이 서서 이 규정도 잘 모르겠고 그냥 나가서 술 한잔 하고 고스톱 한번 치고 오줌 마려우면 뭐 수뇌부가 알아서 책임지겠지 하고 아무 때나 오줌 싸러 돌아다니고 그냥 밖에서 동료들이랑 한잔 하는 느낌으로 온 사람들도 보이는 겁니다. 이게 너무 반복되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가 보다 하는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현장에 이 취재를 나갔다가 와, 집회 현장에서 이상한 냄새, 뭐 굽는 냄새도 아니고 이건 구린내도 아니고 뭐 그런 냄새들도 심했고 술 냄새도 있었고 하여간 좀 불편했던 기억들이 좀 있습니다. 그 현장에 가로질러 갈 때 아마도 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집회가 사실 헌법에서 보장하는 집회 결사의 자유, 이 조항 때문에 사실 원천봉쇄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인정해줘야 하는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헌법에는 말이죠, 집회 결사의 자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시민들의 안전, 사생활, 건강권, 환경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본권이라고 부르거든요. 우리가 좀 더 좋은 안전한 그리고 사생활이 보장되는 이런 국가에서 살도록 국가가 보장해야 한다는 게 헌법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국민의 기본권보다는 이 노조의 집회의 자유를 더 높게 쳐줘왔던 겁니다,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국민들의 불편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자기네 맘대로 그냥 집회를 열든지 그냥 뭘 하든지 자기네 맘대로 해왔던 겁니다. 저는 말이죠, 집회도 좋지만 이제는 국민의 기본권을 해치지 않도록 공권력이 조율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냥 집회만 오케이 이게 아니라 집회에 참여하지 않는, 그날 쉬는, 그날 뭐 집회가 열리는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호한다든지 이런 국민들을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하다. 좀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부분도 있습니다. 심지어 말이죠, 심지어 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이 내용이 헌법의 10조고요. 집회의 자유가 21조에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요, 헌법을 만들 때 국민의 기본권에 대한 고민이 더 우선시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기본권이 먼저고 그걸 지킨 다음에 그들이 그 기본권이 보장된 국민이 집회를 할 때 그들이 집회를 하는 것도 인정해줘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만큼 이 집회를 할 때 기본권이 충분히 반영된 집회가 열려야 된다는 게 생각입니다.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소음도 소음이지만 주거지역, 또 학교, 병원 이런 곳들에서 집회를 여는 거는 뭔가 제재사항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제한을 주든가, 거기는 하지 말라고. 그리고 심야 새벽 시간대 시끄러워서 잠 못 자고 다니는데 불편하고 그런 것들을 국민에게 피해를 볼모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집회나 다 허용해 주는 것보다 그래도 국민들을 지켜내는 그 공권력이 어느 장소에 이 집회를 열 수 있도록 허락해 주는 것, 이게 좀 더 설득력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이 조율이 되는 이 정부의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될 건 아닙니다. 이 국민들이 뜻을 모으면 법을 개정해서라도 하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대통령실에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그 링크를 좀 걸어 놓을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서 그냥 좋아요 한번 누르면 됩니다. 찬성 뭐 이런 거, 그걸 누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집회가 우선이어야지 생각되시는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되는데, 야, 그래도 그 시간에 꼭 필요한 잠을 자야 하는 사람도 있고 그 시간에 꼭 시간을 맞춰서 어딘가에 가야 될 사람도 있어. 그 사람들도 보호해야 하는 나라의 의무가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거기 가서 같이 한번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시간 한 줄 평입니다. 도가 지나치니까 응원하는 사람들도 이 등을 돌리지 바보들아. 여기까지입니다.